Bird. 자, 세 번째 새입니다. 우리 개미랑 물고기랑 새 이렇게 나오는 거죠. Pied flycatchers. 즉 얘가 알락딱새래. 너무 어렵죠? 자, pied flycatchers. Fly가 이제 파리 종류 얘기잖아요. 파리 잡는 새 정도로 지금 원래 뭐 생각을 하는 건가 봐요. Pied flycatchers는 are 입니다. Small birds예요. 근데 어떤 우리 사람 취급 안 하고 대신에 which로 가겠죠. 어떤 뒤에 주어가 빠졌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Cooperate. 자, 협력하는 우리 지금 이번 과의 키워드입니다. Cooperate 또는 work together. 이거는 무조건 외워놔야 주관식 갈 수 있어요. Cooperate, work together. 자, 어디에서? In situations 이렇게 오는 거죠. 상황 속에서. 근데 어떤 상황? Dangerous situations. 위험한 상황에서 같이 협력을 하는 그런 small birds, 작은 새들이에요. 작은 새니까 뭐 파리 잡아먹고 사나 봐요. 또는 그렇게 그냥 이름만 붙일 수도 있고. When a predator, 포식자였죠, 포식자. 얘가 지금 작은 새잖아요. 얘를 잡아먹는 만약에 큰 새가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지금 얘가 predator가 되는 거, 이거 파리 같아. 자, 얘 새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는 파리를 잡아먹고, 그리고 얘는 작은 새고 얘가 지금 flycatchers라 그러면 큰 새가 또 얘를 잡아먹으러 올 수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predator예요. Predator가 enters, 들어올 때 어디에? A flycatcher's area에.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enter, 들어오다라는 뜻이죠. Enter 뒤에는 전치사 안 써요. Enter into라고 나중에 쓰는 경우를 나중에 모의고사 같은 데서 보게 될 텐데 보통 뭘 입력하다라든가 타자를 쳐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의미가 달라집니다. 공간에 들어갈 때 우리 enter 뒤에 전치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enters a flycatcher's area, 영역이거든요. 지네 곳으로 얘가 얘네들이 살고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로 들어오면은 the flycatcher, 그 새는 makes, 뭐를 만들어? A loud, 커다란 소리를 냅니다. For help, 도움을 청하는 큰 소리를 내요. 자, other flycatchers. 그랬더니 other 더하기 복수죠. 다른 알락딱새들이 hear the call, 그 소리를, 그럼 이거 도와달라는 소리겠죠? 소리를 들어요. And 그러면 그 다른 새들은 come to help, 도와주러 옵니다. 이게 지금 얘네의 협동을 얘기하는 거겠네요. 네, 넘기겠습니다. 자, 지금 작은 애 하나가 잡혀 먹을 것 같아가지고 도움을 청했어요. 그랬더니 다른 새들이 도와주러 온다 그랬죠. 자, 뭐뭐 하면서 뭐뭐에 따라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새들이 여기까지 join. 어디에 join해요? The group. 그 그룹에 합류함에 따라 the predator, 그 큰 새는 becomes frightened. 자, 자기가 느낄 때 ed였습니다. 그래서 frighten 그러면 여기까지 원래 frighten은 겁주다예요. 겁을 먹게 만들다입니다. 근데 frightened 그러면 겁먹은이 되는 거죠. 그래서 predator는 공격하는 애, 포식자는 큰 새는 frightened, 겁을 먹게 돼요. 왜냐면 작은 새였지만 잡아먹으려고 왔지만 얘가 이만큼 많아졌어. 그럼 무섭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겁을 먹게 됩니다. And runs away. 두 번째 서술어. 이렇게 becomes runs away. Run away 합치면 도망가 버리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it is important. It 보여요? 당연히 보이겠죠. 그리고 that 보이나요? 그러면 어떤 형태예요? That 이하라는 것을 노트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오는 큰 형태에 잡히죠. 자, 그러면 노트는 주목하다 라는 뜻이 있죠. 그래가지고 that 이하라는 사실을 that 뒤에 다시 주어 서술어. Flycatchers가 작은 새들이 go to the aid. 자, go to the aid of 그러면 누구를 도와주러 가다입니다. 누구를 돕다, 도와주러 가다. 그래가지고 another 더하기 우리 another 더하기 단수예요. Another bird 단수죠. 자, 다시 얘네들이 여럿이서 놀고 있었는데 찍찍찍 소리가 났어. 살려달래. 그래가지고 우르르 갔어요. 근데 지금 어차피 한 마리 쫓아왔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원래 another bird 얘 한 마리였던 거죠. 얘가 찍찍찍 거려서 다른 애들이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시요. Flycatchers 얘는 복수예요. 도와주러 온 애들이 another 더하기 단수. 그 한 마리 잡아 먹힐 뻔한 이 얘를 도와주러 간다라는 것을 note, 주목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렇게 오는 거죠. 근데 이 한 마리는 어떤 한 마리야? In danger, 위험에 처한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In danger, 위험에 처한. 자, 그거를 주목하는 걸까요? 지금 아닌 것 같아요. 뭐가 더 있는 것 같죠? 뒤에 볼게요. Only if, 언제만 이런 뜻입니다. Only if는 오직 뭐뭐일 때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언제만 that bird. 이 that bird는 지시대명사네요. 해석이 있죠? 그 새가. 그 새 어떤 새야 이 중에서 찍찍찍 살려줘 얘입니다. 얘가 뭐 할 때? has helped. 도왔을 때. 누구를 도왔을 때? other 더하기 복수 명사. 다른 새들이 도움이 필요했을 때 in the past, 과거에 걔를 도왔을 때 그런 경우에만 이런 뜻이에요. Only if는.
있는 경우에만 이렇게 그 새를 도와주러 갑니다. 만약에 얘가 전에 놀고 있는데 누가 짹짹짹 도와줘 해서 근데 아 귀찮은데 뭐 죽겠어, 남이 도와주겠지 해서 안 갔어요. 그러면 그걸 알고 얘가 나중에 짹짹짹 도와줘 할 때는 안 온다라는 거죠. 의리가 없는 애는 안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들은 do not answer. 답을 아예 안 해버립니다. 뭐에? The calls of birds. 새들의 부름에는, 요청에는 답을 안 해요. 근데 어떤 새야? that이나 which have refused. Refuse 거절하다, 거부하다. 뒤에 to 돕는 것을, 그래서 명사적 용법이죠. 다른 새들을 전에 돕는 것을 거절했었던, 자, have pp가 나온 이유는 전에 도움을 청했었던 거는 과거겠죠. 과거 언젠가 도움을 청했는데 안 도와줬어. 얘도 안 도와줬어. 그러면 얘네 둘한테는 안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완료가 나왔어요. 그래서 전에 남한테 도움을 주지 않았던 애들, 도와주는 것을 거부했었던 그 새들의 부름에는 다 답을 하지 않는데요. 관용이 없어. 일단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한 번 배신했으면 땡이네요. 네, 그 다음 가겠습니다.